지금 사업 준비하고 있는데 그게 어떻게 될지가 좀 궁금하고요.
올해 꼭 하셔야겠어요? 네, 아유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자, 일단 봅시다. 오늘 제일 궁금한 게 뭐예요? 딱 세 가지만 봐주면 되거든요, 본인은.
지금 사업 준비하고 있는데 그게 어떻게 될지가 좀 궁금하고요.
올해 꼭 하셔야겠어요?
올해 10월 1일 날 개시할까 생각 중이에요.
10월 1일 날 만만의 준비는 다 끝낸 거예요?
네. 지금 차차 하고 있고 좀 잘 돼가는 편인 것 같아요, 준비는.
준비는 잘 돼가고 있고, 혹시 투자를 받았다거나 동업자라든지 있어요?
네. 동업 준비하고 있어요.
그쵸?
네.
한 명이 더 보여가지고. 근데 한 명 약간 끈이 이어져 들어오는 인연줄이 있다. 근데 인연줄의 성부를 좀 볼 수 있다. 자, 그 상대방 남자 나이가 어떻게 돼요? 그렇게 속이 깊은 친구는 아니에요. 알죠? <laughs>
<laughs> 네.
잘 돌아지고 꿍한 게 조금 가요.
음.
둘 다 철이 없는데 본인이 좀 나아. 본인이 조금 안고 가야 되는 그게 크다. 그리고 지분은 어떻게 돼요?
지분이요? 지분은 5대5 생각하고 있어요.
반반 생각하고 있어요.
네.
본인이
1이라도 더 해가지고 좀 무리를 해서라도
네.
가지고 갔어요.
좋겠어요. 본인한테 더 좀 큰 운이 있어요, 상대 측보다.
아,
그러니까 조금 본인이 조금 더 해가지고, 그렇다고 해서 동업자가 아닌 건 내 밑에 슬하의 직원이다 막 이런 건 아니잖아. 그러니까 좀 그렇게 타협을 다시 한번 봤으면 좋겠고, 자, 오픈이 하반기라 그랬잖아요.
네.
당장 할 건 아니고 하반기도 잘 봐야 된다. 봄, 가을에 뭘 해도 봄, 가을에 잘 풀리는 편이거든요. 약간 좀 살짝 운도 잘 들어오고 사람도 잘 들어오고 나가는 것도 안 좋은 건 잘 나가고 좀 그런 편이야. 그리고 씀씀이에 있어서 쓸 때는 팍팍팍팍 써야 되네. 그리고 생각 없이 많이 쓰네.
맞아요.
줄줄줄 새네. 이렇게 해서 어떻게 돈 관리나 하겠어?
뭔가요?
생기면 쓰고 생기면 쓰고 생기면 쓰고. 응? 근데 이거를 처음 시작은 좋을 수 있으나 중간에 우여곡절은 있어요. 그리고 얘가 본인보다, 본인도 변덕변사가 있는데 얘가 변덕변사가 심해. 하루에도 12번 생각이 바뀌는 놈이에요. 그러니까 그건 좀 감안하셔야 될 것 같아. 솔직히 사업을 하셨으면 좋겠어요.
음.
그리고 본격적으로 사업에만 뛰어드는 건 33살 이후, 34살. 그 본인 혼자 처먹고 가야 돼. 처먹고 가야 돼.
네.
<laughs> 그렇게 해야 돼요. 그래서 쓰라에 뭐 자기 밑에 직원들 있잖아요. 직원들은 네다섯 이상은 두지 말라고. 네다섯도 많다 이렇게 나오거든요.
음.
뭘 차려서 하든, 커피숍을 차리든 고깃집을 차리든 뭘 하든 그렇게 들어가요. 그리고 부동산이 좀 약해. 재테크를 할 거면 좀 큼직큼직하게 가는 것보다 소소한 행복을 찾아서 그걸 또 모아야 되는데 모을 수 있을라나 모르겠네. <laughs> 정신 좀 똑바로 차려야 될 것 같아요.
아,
네.
좀 그렇게 들어오거든요. 사업 언제로 생각하고 있다고 그랬죠?
10월 1일이요.
10월 1일? <laughs> 또 하필이면 10월 1일이야. <gasps> 예.
사업을 하시는 데 있어서 조금 그때 시작하려고 해도 뒤로 미뤄질 수도 있고 좀 그래요. 약간 사람이 달라질 수도 있고 뒤로 미뤄질 수도 있고 그렇대. 그러니까 좀 할 거면 그냥 밀어붙이는데 꼭 10월 1일에 반드시 해야 돼 이러고 있다가 좀 10월 1일이 아니고 막 미뤄진다고 막 조마조마하고 새가슴이어가지고 <laughs> 조마조마하지 말고요.
네.
그랬으면 좋겠어. 돈? 움직이는 만큼 돈이 있는 사람이에요. 그리고 사업도 한 번의 사업으로 성불 볼 수 있는 사람이 아니라 사업을 펼치고 접고 펼치고 접고 적어도 두 번은 한다라는 수니까 좀 이 사업 저 사업 생각을 좀 많이 해. 알았죠?
네.
어차피 사업 할 거잖아.
계속 하지 않을까요?
하지 않을까.
<laughs>
<laughs> 계속 하고 싶어요로 들려요. <laughs> 솔직해지세요.
네.
<laughs> 자, 수고하셨어요.
감사합니다.